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아가서 8장 12절 솔로몬 너는 1천을 얻겠고 실과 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내 포도원 교회는 내 앞에 있구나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솔로몬 너는 1천을 얻겠고, 이 얼천은 알레프는 황소, 친하게 지내다, 사귀다, 배우다, 함께 모이다에서 유래한 것과 같은 동일한 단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은 1천은 생명의 속전을 말하며 열매로 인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생명의 속전은 예수님과 함께 사귀고 친하게 지내가 배우다 보니 하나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죽은 영혼이 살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의 속전입니다. 구원의 열매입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 한 세겔은 20게라이므로 10게라를 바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은 1천을 얻고 구원의 열매는 즉 솔로몬 예수님이 그 열매를 받을 것입니다. 두 번째, 실과를 지키는 자. 이 실과를 지키는 자도 이 지키다 말은 지키다, 보호다, 특별히 유지, 지속하다, 간직하다는 말입니다. 포도원을 지키는 자, 곧 열매를 지키는 자는 과실, 실과를 지키는 자입니다. 즉 구원의 열매를 맺은 자입니다. 200을 얻으려니와 이 200의 실과를 지키는 자는 포도원을 지키는 자와 동일한 지키는 자이지만 실과를 지키는 자는 믿음의 열매를 맺은 자, 즉 그 열매를 가지고 있는 자를 말합니다. 성도 개개인을 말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게 거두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00은 증거의 수입니다. 반드시 실과를 지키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구원의 참된 증인, 즉 천국의 곳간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천국의 주인공은 절대로 낭망하거나 실망하거나 좌절하여 낙심하면 안 됩니다. 때가 이르면 열매를 거두기 때문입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세 번째, 내게 속한 내 포도원, 내게 속한 포도원, 이 포도원 고귀하다는 뜻에 사용하지 않는 어원에서 유래해서 귀한 식물을 가꾸는 정원, 뜰, 포도원, 포도밭, 포도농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도보다 귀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포도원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교회에서 성도가 열매를 맺어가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있었구나. 이 앞에는 하나님의 얼굴 앞에, 즉 내 얼굴 앞에 있는 것이 교회요 포도원입니다. 구원의 현장의 믿음입니다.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었구나는 교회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나의 구원의 방주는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당신은 우리와 함께, 지금 성령님의 시대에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교회를 멀리서 찾지 말고 내 안에서 진정한 교회가 세워졌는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때 솔로몬은 은 1천을 받게 되며 열매를 지키는 자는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는데, 그 사실이 포도원 교회가 내 앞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된 구원의 은혜의 비밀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살아 바른 구원의 은혜의 비밀을 가진 복된 성도가 되어 내 포도원, 내 교회가 내 앞에 있는 확실한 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내 포도원, 내 교회가 내 앞에 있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